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네, 드디어 제가 이렇게 라울을 장만해가지고 왔습니다. <laughs> 날씨가 좀 추워지기는 하지만 또 이 라울은 냉해만 조심하면 겨울을 아주 또 무난하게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라울을 제가 데리고 왔는데요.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는 라울을 정말 좋아하고요. 근데 이렇게 많이 키웠던 라울들이 작년 이제 겨울 한파에 제가 이게 창문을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창문으로 들어오는 이 정말 강한 찬바람에 냉해를 입어서 완전히 다 녹아내렸던 아픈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, 그래서 제가 라울을 빨리 좀 드려야지 드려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제가 라울을 사기 위해서 꼭 가는 농장이 있어요. 코로나 때문에 제가 이제 다른 곳에 강의 출장을 많이 못 나가다 보니까 여기 청주에 있는 한샘꽃 농원에 진짜 오랜만에 다녀왔습니다. 가봐야지 가봐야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갈 기회가 없어가지고 계속 망설였어요. 더군다나 이제 저는 이제 한샘꽃 농원에는 다육이들도 너무 종류들이 많지만 라울을 특히나 많이 하고 있는 농장이어서 저는 이렇게 그동안에 제가 키웠던 대부분의 라울들을 아마 이 농원에서 다 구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큰 맘 먹고 인근에 출장을 갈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농원에 들렸다가 이렇게 라울들을 데리고 왔습니다. 제가 농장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시간이 여의치가 않아서 이게 라울만 제가 구매를 하고 왔는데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핑크감이 진짜 강하잖아요. 제가 예전에도 이 한샘꽃 농원에서 직접 개발하신 연지 라울이라는 품종이에요. 라울 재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유독 그 라울 그 종류 중에 핑크색이 정말 진한, 또 그렇게 잘 물들고 물이 잘 안 빠지는 그런 라울 종류들이 있는데, 그런 라울들만 계속해서 육성을 해가지고 정말 예쁘게 물들고 또 물도 잘 빠지지 않는 이런 연지 라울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이거를 이제 농원에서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, 지금 제가 조금 시즌을 늦게 가가지고 이제 막 시즌이 조금 끝나갈 때잖아요. 좀 추운 겨울이 오니까 아무래도 이제 다육이에 이제 좀 비수기가 살짝 왔는데, 한창인 이 라울들 좀 보세요. 정말 이 가을 내내 정말 많이 도매로 판매를 진짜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. 여기는 이제 택배를 해주실 수 있는 농장은 아니고 이제 도매를 굉장히 많이 하시고 또 이제 소매도 많이 하시는데, 아, 진짜 너무 설레이는 마음으로 제가 다녀왔거든요. 요거 네, 신문지 좀 하나씩 풀면서 예쁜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진짜 너무 예쁩니다. 제가 농장 다녀오면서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던지, 아, 너무 행복합니다. 제가 농장 다녀오면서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던지 정말 설레이는 <laughs> 마음으로 왔어요. 월동 준비한다고 선반도 정리하고 또 이제 겨울 날 준비 이제 하느라 밖에 있는 아이들도 또 관리하고 또 베란다 안도 정리를 좀 많이 하면서 굉장히 바쁜 하루하루가 정말 바쁜데요. 또 한겨울 동안 라울들 관리 잘할 수 있으려나 하는 마음은 좀 살짝 있었는데 간 김에 더 늦기 전에 라울을 네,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. 이 풍성한 라울을 정말 빨리 네, 집에서 키우고 싶었거든요. 라울이 뭐 있긴 있었지만 제가 만족할 만큼의 <laughs> 라울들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이제 주택이다 보니까 마당에 이제 항아리도 많이 있고 이 라울들을 항아리에다가 끼워가지고 이 라울들은 사실 이제 뭐 분갈이를 하면 예쁜 화분에다가 심으면 너무 예쁘지만 분갈이를 하지 않더라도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포트채에 끼워가지고 이렇게 좀 올려놓으면 정말 멋스럽거든요. 자, 요 정도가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. 네, 키우기 너무 적당한 사이즈죠. 요거는 이제 한 중짜리 정도 사이즈인데요. 모양이 너무 잘 잡혔죠. 제가 그동안에는 목대가 좀 많이 흘러내려오는 스타일의 다육이를 좀 키웠었는데, 그리고 이렇게 대품. 제가 이제 그 전에도 이렇게 큰 대품을 키웠었는데 이 정도 되는 사이즈가 냉해 입어서 다 죽었거든요. 이번에 그래서 다시 좀 통 크게 제가 대짜리 사이즈도 데리고 왔는데 사실 이거 분갈이 할 엄두가 안 나요. 예전에 한번 요 정도 사이즈를 제가 분갈이를 한 적이 있었는데 와, 진짜 쉬운 일이 아니긴 했었는데 아, 너무너무 진짜 예쁘죠. 그리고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. 와, 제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이런 라울을 좋아한다고 또 말씀을 드리니까 농장 구석구석에 있는 아이들 중에 정말 이렇게 예쁘게 수형이 흘러내려져 있는 요 아이를 골라서 이렇게 주셨어요. 제가 처음에 이제 유튜브 시작할 때에도 이제 여기 농장을 또 인연이 있어서 만나게 됐었고, 제가 이제 라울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라울을 또 많이 구매를 하니까 또 너무 좋은 가격에도 주시고요. 또 여기 농장 사장님하고 통하는 게 정말 많아서 <laughs> 갈 때마다 너무 반갑게 맞아주시고 저도 갈 때마다 정말 기쁜 마음으로 다녀오는 곳인데 아, 이렇게 예쁜 아이를 또 주셨습니다. 이 라울이 이제 농장에서는 이렇게 좀 계절마다 시즌마다 가격대가 조금 달라지기는 하는데, 이렇게 큰 대품은 사이즈에 따라서 뭐 6만원, 7만원, 그리고 뭐 3만원대, 2만원대 잘 고르시고 또 이야기 잘 하시면 이렇게 만원대에 다양한 또 라울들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. 여기는 택배가 되지는 않아서 소개를 해드려도 택배를 받으실 수는 없고, 혹시라도 저처럼 이렇게 직접 방문을 해 보실 수 있거나 이렇게 그 청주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방문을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주소와 또 연락처는 영상에도 좀 올려드리고 또 댓글 상단에도 올려드릴게요. 혹시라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어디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네, <laughs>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유료 광고를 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방문해서 또 데리고 온 라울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연락처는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 이렇게 봄 될 때는 꼭 다시 한번 농장 가서 여러분들에게도 이 연지 라울 정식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요. 지금은 이렇게 조금 계절상 또 시즌이 또 끝나는 때라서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 것보다 더 예쁜 아이들 많이 있을 때 그때 한번 농장에 놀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따뜻한 또 봄 되면 여러분들에게 라울 소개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부자 된 것 같아요, 여러분. 너무 좋아요. 네, 행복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물이 빠질까봐 네, 분갈이 못하겠어요. <laughs> 좀 잘 보고 있다가 날씨 상황을 봐서 네, 분갈이 해줄 수 있는 아이들은 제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쁜 라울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들은 입장에서 아주 상콤한 아주 달콤한 향기가 나거든요. <laughs> 향기도 한번 맡아보시기 바랍니다. 아유, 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6시 내다육 다시 올게요. 고맙습니다.